현명하게 나이 들기 위해 해야 할 일곱 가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나만의 팁들을 알아볼까요? 일. 자기관리. 정신, 음주 습관, 육체, 정신관리가 가장 중요해요. 이. 관계 재정립. 서비스 정신으로 무장하라. 배우자, 자녀, 친구들에게 나의 존재감이 과거와 다르다는 인식이 중요해요. 삼. 평생 취미 개발, 새로운 배움 찾기 하라. 할 일 없으면 외로움이 와요. 취미 즐기고 새로운 배움을 찾는 사람들 행복해요. 사. 경제적, 심리적 독립. 인생은 혼자 함께 또 따로도 좋아야 해요. 이제부터 돈주머니 따로 갖고 있어야 해요. 오. 정기적 여행과 독서. 국내외 여행을 일상화해요. 독서로 새로운 공부를 해요. 육. 이. 인생 이막을 위한 나이듦의 공부는 필수. 칠. 자식 걱정, 돈 걱정 없이 오직 자신만을 위한 삶에 집중해야 해요. 진정한 전성기란 이제부터 스스로 찾아 즐기는 것. 이 일곱 가지 팁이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